오늘 조선왕비실록은 비록 왕비는 되지 못했지만 세자빈이 되었다가 시아버지 인조에 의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소현세자의 부인 민회빈 강씨 이야기 두 번째로 병자호란을 겪고 청나라의 인질로 가는 소현세자의 부인 민회빈 강씨입니다. 민회빈 강씨는 조선에서 가장 높은 신분의 여성이 된 지 1년도 지나지 않아 병자호란이 터지는 바람에 청나라군을 피해 원손을 보호하고 왕실 가족을 통솔할 막중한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또한 이후 적장 용골대가 포로로 잡힌 왕실 식구 중 가장 신분 높은 세자빈의 얼굴을 보고 싶다는 등 희롱 대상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병자호란 발발. 인조 14년인 1636년 12월에 강빈과 소현세자의 운명을 바꿔버린 병자호란이 발발했는데 청군이 개성을 지났다는 보고가 올라오자 다급해진 조정은 강화도 파천을 결정했습니다. 인조는 소현세자는 옆에 두고 강빈과 종묘사직의 신주부터 선발대로 피난을 보냈는데 강빈을 중심으로 인조의 후궁들을 비롯한 왕실 내명부 여인들, 원손과 강빈의 딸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10대 초반에 결혼해 출가한 두 대군인 17살 봉림대군과 15살 인평대군 및 두 왕자의 가솔들도 동행했고 왕실을 따라 움직이면 안전할 것으로 믿은 문무백관들과 그들 가족들까지 강화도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인조와 소현세자의 후발대 피난은 간발의 차이로 막혀버렸는데 당시 조선의 군정보 시스템이 얼마나 참혹할 정도로 형편없고 허술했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아침에 적이 경기도 개성을 통과해 이틀 거리에 있다는 보고가 들어와 강빈과 왕실 식구들부터 선발대로 보냈는데 그날 저녁에 적병이 양철평 부근까지 이르렀다는 보고가 들어온 것입니다. 양철평은 지금의 은평구 불광동 구파발 연신내 부근으로 적병이 한양도성에 도달하는 것은 1시간 이내에 일어날 일로 한양은 피난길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청나라 군대가 점령한 양철평은 강화도로 가는 주요 길목으로 강빈의 선발대는 청나라 군과 아슬아슬 엇갈렸을 뿐인데 결국 인조와 소현세자는 강화도행을 포기하고 남한산성으로 향했습니다. 이튿날 새벽에 그들은 다시 청군을 우회해 강빈이 있을 강화도로 다시 피난을 시도했지만 눈보라가 몰아치자 인조는 도저히 나아갈 수가 없음을 알고 돌아와 남한산성에서의 항전을 택했습니다. 이날 소현세자만이라도 강화도로 피신시키는 게 어떻겠느냐는 의견이 나왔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자가 울음을 터뜨려 인조가 달래고 모든 신하들이 눈물을 흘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때 소현세자의 심경은 상당히 복잡해 보이는데 일단 국본인 몸으로 아버지만 두고 갈 수는 없었지만 자신이라도 빠져나가면 강빈과 아이들을 만날 수는 있었습니다. 당시 소현세자는 강빈을 선발대로 보낼 때까지만 해도 이런 식으로 아내와 헤어질 줄은 몰랐고 청나라 군대가 여기까지 왔으니 강빈과 아이들의 안위도 장담하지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병사들이 모두 남한산성에 있어 자신들만 빠져나갈 수는 없는 노릇이었지만 추위와 눈발과 굶주림 속에서 그들의 47일 항전은 처음부터 패색이 짙었습니다. 처음에 청나라는 왕의 동생을 인질로 보내라 요구했지만 인조는 가짜 동생을 보내는 꼼수를 부렸다가 들켜서 사신의 목이 날아가고 세자를 인질로 요구했습니다. 그 후에 소현세자는 패색이 짙어지는 걸 보다 못해 차라리 청나라의 요구대로 자신이 인질이 되기를 자청했는데 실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태산이 이미 세아리에 드리워졌는데 국가의 운명을 누가 경돌처럼 굳건하게 하겠는가. 일이 너무도 급박해졌다. 나에게는 일단 동생이 있고 또 아들도 하나 있으니 역시 종사를 받들 수 있다. 내가 적에게 죽는다 하더라도 무슨 유감이 있겠는가. 내가 성에서 나가겠다는 뜻을 말하라.
이후 소현세자가 실제로 입말을 갖추고 독자적으로 성 밖으로 나가려 한 기록이 보이는데 소현세자의 이런 초탈하고 단호한 모습은 전과는 대조적으로 항전하는 동안 소현세자의 심경 변화가 유추됩니다. 기록을 보면 한번 결심을 굳힌 소현세자는 이후 인조처럼 갈팡질팡하지는 않았고 일관되게 청나라의 인질로 가겠다고 주장했지만 인조는 망설이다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한편 아슬아슬하게 청나라 군대와 엇갈린 강빈과 왕실 식구들도 강화도로 무사히 들어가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진위가 불분명하지만 연려실 기술에 따르면 강화도 검찰사 김경징이 자신의 식구들과 친구들만 강화나루를 건너게 한 뒤 건너갈 배편을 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무튼 왕실 가족과 왕실만 따라오면 안전하겠거니 믿고 온 수많은 문무백관과 그 가족들은 무려 이틀 넘도록 강화도 건너편 나루에서 영문도 모른 채 기다려야 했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인조와 소현세자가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청나라 병사가 그쪽으로 유임되어 강빈과 원손 대군들은 나루터에서 기다리는 시간 동안 포로가 되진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청나라 군대가 들이닥치는 건 시간 문제였고 나루터에 모인 피난민들은 추위와 굶주림에 지쳐가고 있었는데 그때 강빈이 울다가 가마에서 내려 김경징을 향해 쌍욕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병자록엔 빈궁마마께서 경징아, 경징아, 내 어찌 이럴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셨단 식으로 상당히 우아하고 부드럽게 회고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강빈이 악에 받쳐 직접 한마디 한 뒤 비로소 김경징은 배편을 보내어 왕실 식구들을 건네주고 사대부 식구들을 차례로 건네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너무 뒤늦은 배편이라 피난민들이 다 건너기도 전 청나라 군대가 들이닥치는 바람에 수많은 사대부들이 황급히 겨울바다로 뛰어들었다가 죽거나 포로로 사로잡혔답니다. 강빈과 종묘 진위를 피난시킬 책임이 있던 김경징이 정말로 강화나루에서 배편을 끊었는지 조선 왕조실록에선 기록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진위 여부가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청나라 군대와 강빈의 피난 행렬이 아슬아슬 엇갈려 지나갔기에 김경징이 배편을 끊지 않았어도 모든 피난 행렬이 바다를 건너는 건 역부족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김경징이 무책임한 피난 책임자였던 건 논란의 여지가 없는데 나중에 실록에 무수한 고발이 기록되고 반정공신이라는 특권과 상황이 너무 나빴을 것이라는 인조의 보호에도 불구하고 사사당했습니다. 상황이 나쁘긴 했는데 인조와 소현세자가 남한산성으로 가면서 강화도에 갔어야 할 최정예 훈련도감 병력도 남한산성에 갇혀 강화도에 배치된 지상군은 오합지졸 수백 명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실록에 따르면 김경징은 이때 어떤 대비책도 내놓지 않았는데 얼음이 둥둥 떠다니는 강화의 협을 유목민인 청나라군이 건널 수 없을 것이라는 자만심에 술만 마시고 있었습니다. 내부에 아무 방비책이 없던 것이 강화도가 순식간에 함락된 결정적인 원인이었는데 청군은 1월 22일 40여 척의 나룻배를 급조해 삿대로 땅을 끌면서 강화 앞바다를 도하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김경징은 자기 노모까지 내버려 둔 채 가장 먼저 배를 타고 도망가 버렸는데 김경징뿐 아니라 장신, 이민구 등 반정공신의 아들들이 자신 혼자만 혹은 가족들만 챙겨 먼저 도망가 버렸습니다. 남은 대신들은 싸울 능력은 없어 많은 수가 자결을 택했고 강빈과 원손, 대군들은 전쟁터에 그대로 내팽개쳐졌는데 봉림대군이 병사들을 모아 싸워보려 했지만 죽거나 다치는 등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도 강빈은 이 와중에 대군들과 나는 이곳에서 마땅히 죽을 것이나 원손은 종묘사직을 위해 보존해야 한다며 원손을 내관들에게 안겨서 도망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원손이 떠나간 직후 강빈은 자결을 시도했지만 주위에서 말려 하지 못했단 기록이 연려실 기술에 있는데 9개월 된 원손이 배를 타고 도망간 것은 역사적 사실이며 강빈의 결단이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부친 강석기도 자결하려고 했지만 강빈이 아버지, 저를 위해 살아주십시오라고 눈물을 흘리며 간청하자 뜻을 물렸다고 합니다. 강화도 피난길에서 강빈이 보였던 언행들은 기본적으로 야사와 개인 저서를 토대로 했지만 최소한 민중들의 입담으로 남은 당시 강빈은 매우 긍정적인 존재였습니다. 책임감 있게 교방 여성으로서 규정지어진 한계를 아슬아슬 넘나들면서까지 제 할 말을 하며 조선 내명부 우두머리로서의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 이는 실록 기록과도 모순되지 않습니다. 무튼 청나라 군대가 강을 건너자마자 강화성은 당일 함락되었고 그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결을 택하거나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하지만 강빈과 봉림대군, 인평대군 부부는 청나라 입장에선 같이 있던 인질이라 포로로 잡아놓고 험하게 다루진 않았는데 강빈은 두 시동생들, 백관의 가솔들과 붙잡혀 한 곳에 모여 있었답니다. 이때 청나라 적장 용골대가 강빈과 훗날 인선왕후 장씨가 되는 봉림대군의 부인은 나와서 자신에게 절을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당시 청나라는 유목민 만주족으로 내외를 하지 않는 문화라 용골대는 이런 요구가 모욕이 아니고 승리의 여흥에서 나온 호기심 충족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 사대부들 입장에선 명백한 희롱이고 모욕으로 강빈이 정말로 적장 앞에서 얼굴을 보인다면 강빈은 이후 자살을 하는 것이 미덕으로 강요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강빈은 자신의 의복을 나인에게 주어 대신하는 꾀로 난감한 상황을 타파했다고 하는데 무튼 이때 인질로 잡힌 조선 왕실 인사들을 나름대로 후대를 했다고 합니다. 이를 빌미로 청나라는 삼전도비를 건립할 때 비문에 우리가 조선 왕실을 후대하여 보존해준 미담을 꼭 적어넣으라고 강요했다고 하네요. 식량이 떨어져 가던 판에 왕실과 백관의 가솔들이 청나라의 손아귀에 들어갔다는 전가를 받은 인조는 결국 1월 30일 출성하여 삼전도에서 309고 두레에 예로 항복을 했습니다. 삼전도는 현재의 서울특별시 잠실 부근으로 당시는 말 그대로 섬이었으며 1925년 을축년 대홍수 이후에야 섬 주변이 땅으로 메워지면서 지금과 같은 형태가 되었습니다. 청군영의 포로로 있던 강빈은 이날 인조 및 소현세자와 다시 재회하게 되었는데 소현세자는 아내와 동생들과 함께 청군 진영에 남았고 인조만 홀로 창경궁으로 황궁에 돌아갔습니다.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가다. 강빈과 소현세자 그리고 봉림대군 내외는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가게 되었는데 소현세자는 잠깐 도성에 들어가 인조에게 하직 인사를 했지만 강빈은 군영에 있다 2월 8일 예친왕 군대를 따라 심양으로 갑니다. 항복 조건에 세자와 봉림대군 내외 외에 306병도 인질로 보낸다는 조건이 있었는데 강빈의 동생 강문명이 소행을 자처하자 강석기를 예조 판서로 삼고 강문명은 세자의 귀사 세마로 삼아 딸려 보냈습니다. 강빈이 소현세자와 청나라로 끌려가는 길은 상당히 비참했는데 청나라가 얻은 가장 큰 전리품이라 직접적인 위해가 가해진 건 아니었지만 두 사람 주변으로 펼쳐진 광경들이 참상이었습니다. 이때 청은 사로잡은 피로인들을 대거 끌고 갔는데 피로인이란 청나라 병사들이 돈벌이, 노예용으로 사냥한 조선인 포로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청병 개인의 소유물로 몸값을 받고 풀어주는 방식이라 이득을 노린 청병들은 앞다투어 피로인을 사로잡았는데 강화도와 도성, 남한산성 일대에서 사대부가 여인들이 많이 사로잡혔습니다. 훗날 이들 중 대부분이 환향녀라 불리며 남편과 시가로부터 줄줄이 강제이혼당해야 했던 당대 분위기를 상기해보면 이런 광경을 보면서 강빈과 소현세자가 느꼈을 고통이 충분히 짐작이 갑니다. 피로인이 어찌나 많았는지 산과 들에 가득해 청의 철수 행렬이 하루 30에서 40리에 불과했다 하는데 청은 곳곳에서 말먹이 풀과 양식을 약탈해 이미 청군에게 피해를 입었던 고을들이 다시 참화를 입었습니다.
세자 일행은 청군의 철수행렬을 따라 경기도 고양, 파주 개성, 해주 평양 등을 거쳐 북쪽으로 갔는데 배종하는 시강원 관원들이 백방으로 거처를 수소문했으나 풍찬 노숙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세자는 개성, 봉산, 덕연 등지에서 피난민들을 구휼하고 청군이 백성을 노략질하는 일을 막고자 최선을 다했고 청이 조선에 요구한 수군의 수를 줄여주도록 청하기도 했습니다. 황해도 평산부터 높은 고개와 험한 산길이 연달아 있어 고생하며 평안도 가산, 정주를 거쳐 3월 30일 압록강을 건넜는데 강을 건너 요동에서 심양으로 향하는 길은 다시 노지에서 유숙하는 나날이었습니다. 4월 10일 심양 인근에 이르자 용골대는 황제가 있는 곳에서는 가마를 탈 수 없으니 빈궁도 말을 타야 한다고 해 할 수 없이 강빈은 성 밑에 이르러 가마에서 내려 말을 타고 심양성에 들어갔습니다. 강빈을 주인공으로 한 창작물에서는 이때 강빈이 말을 타면서 각성을 했고 이후 청나라에서 황무지를 개간하고 조선인 포로들을 구해내는 일들을 하는 데 있어 크게 작용했다는 상상을 자주 합니다. 이런 상상이 사실이었다 해도 별개로 승정원 일기를 보면 강빈은 이듬해 4월 심양에 도착하자마자 앓아누웠고 역시 앓아누웠던 소현세자보다 더 크게 아팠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 보이는 것이 1637년 강빈은 삼녀 경숙군주를 출산했는데 4월 중순 심양에 도착한 후 잉태했을 가능성은 없어 심양에서 말을 탈 무렵 강빈은 확실히 임신 중이었습니다. 심양관 생활. 심양에서의 생활의 대표적인 일화로 인조 18년인 1640년 소현세자가 29세가 되던 해에 청나라의 태종 홍타이지인 숭덕제가 소현세자 일행의 생활비가 부담된다고 합니다. 그는 세자에게 20만 평가량의 허허벌판 땅을 거의 반강제로 주면서 농사를 지어 알아서 먹고 살라고 했습니다. 세자의 수행원들은 이를 세자를 고국으로 영영 돌려보내지 않으려는 수작이 아닌가 우려했지만 현실적으로 거부할 방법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농사를 지을 인력이 문제였는데 세자가 홍타이지에게 이를 묻자 홍타이지는 조선에서 사람을 데려오든 뭘 하든 알아서 충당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강빈은 심양시내 노예시장에 끌려온 조선인들이 팔린다는 이야기를 듣고 소현세자를 설득해 그들을 돈을 주고 구해내서 심양 근교에 농장을 세우고 농장에서 일하게 했습니다. 농장 경영은 거의 전적으로 강빈이 주관했던 걸로 보이는데 소현세자는 농장에서 얻은 이득을 청나라 고관들과 교류를 하는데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그들의 잦은 선물 요구를 만족시키고 나름대로 외교 활동을 전개하는 밑천이 되었지만 오랑캐와 친하게 지냈던 것이 최종적으로 강빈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강빈은 소현세자와의 금슬이 상당히 좋아 어려서 죽은 군주 2명을 포함해 총 8남매를 낳습니다.
일찍 죽은 두 군주는 지금 민회빈이 묻힌 영해원 인근에 묻혔지만 묘소가 실전되었는데 둘째 군주는 부모가 심양의 인질로 있던 시기에 사망했습니다. 무튼 심양의 볼모 생활 때 태어난 아이만 5명이나 되는데 경숙군주와 경안군 이성린은 연년생이며 그 아래의 삼남매 경령군주, 경순군주, 경안군 이석견도 셋이 나란히 연년생입니다. 힘든 볼모 생활 속에서 서로만을 의지하면서 살다 보니 사이가 좋을 수밖에 없었는지도 모르는데 이들 중 성년이 될 때까지 살아남은 아이는 막내 경안군 이석견과 경령군주밖에 없어 자식복이 없었습니다. 무튼 볼모 생활 중에도 세자관의 아이 울음소리가 끊어지는 날이 없었는데 금슬이 얼마나 좋았던지 귀국 당시에도 임신 중이었고 소현세자가 일찍 죽지 않았다면 출산이 계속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시 출산은 지금보다 더 산모의 건강을 해치는 일이었고 산모가 사망하는 일도 많았는데 8명이나 출산하고도 건강했던 것을 보면 타고난 체력이 뛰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안군 성린이 조선에서 자란 점을 보면 청나라에서 태어난 아이는 모두 조선으로 보냈던 것 같은데 반대로 나중에 효종이 되는 봉림대군의 장자인 현종은 8세에 귀국할 때까지 청나라에서 성장했습니다. 대통을 이을 왕손이 아닌지라 느슨했던 모양인데 이 때문에 현종은 한반도 역대 왕 중 최초는 아니지만 기록상 외국 땅에서 태어나고 유년기를 보낸 유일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강빈의 자녀인 경안군과 경령군주는 각각 22세, 42세까지 살았는데 살아남아 혼례를 올리고 성년에 이른 아들은 경안군뿐이며 소현세자의 후손은 모두 경안군 가계에 속합니다. 그나마 민회빈 강씨에게 유일한 위안거리가 있다면 효종의 가계는 철종 이후 직계 자손이 단절된 반면 소현세자의 후손들은 절멸하지 않고 현재까지 살아서 후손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안군의 경우 효종 말년에 유배에서 풀려났고 오래 살지 못했음에도 자손을 남기긴 했는데 영조 때 소현세자의 증손자인 밀풍군이 이인좌의 난에 휘말려 죽기도 했지만 살아남아 후손을 남긴 것입니다. 그 외에 인조의 가계 자체가 요절로 점철되어 있는데 인조의 친아들 중 숭선군이 52세로 가장 장수했고 효종이 41세, 인평대군이 37세의 젊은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손자대에서도 복평군이 52세에 사망한 것이 최장수 기록인데 증손자인 숙종은 60세로 장수를 한 편이고 고손자 영조는 무려 83세까지 생존을 합니다. 오늘 조선 왕비실록은 민회빈 강씨 두 번째로 병자호란을 겪고 청나라의 인질로 가는 소현세자의 부인 민회빈 강씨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 마지막 남편이 죽고 시아버지에 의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는 소현세자의 부인 민회빈 강씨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